딱 1분만 들어봐. PERPLAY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볼게. PERPLAY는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 토큰을 채굴할 수 있는 플랫폼이야. 어떤 게임을 즐기던 그 플레이가 더욱 가치 있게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게임들이 토큰 채굴이 가능하다고 해. 지금 가장 핫한 체인 중 하나인 하바 체인을 기반으로 제작될 것 같고, PERPLAY의 모든 NFT는 각각의 디자인과 능력치를 가진 고유한 가치가 있어. 게이머는 NFT의 능력과 조합에 따라 달라지는 보상을 통해서 PERPLAY의 가치를 얻을 수 있다고 해. PERPLAY는 특허 출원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게임이 시작된 순간부터 플레이 시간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해당 시간에 따라 보상을 지급한다고 해. 게이머는 획득한 토큰을 사용하여 NFT를 수리하거나 레벨업을 통해서 더 큰 보상을 얻을 수 있고, in-app wallet 및 자산 거래 기능을 통해 토큰을 현금으로 바꾸거나 마켓플레이스를 통한 NFT 거래가 가능하다고 해. 2022년 3분기 플레이 증명 개발 및 smart contract 개발을 시작으로 프로젝트가 시작되었고, 2024년 1분기까지 로드맵이 웹사이트에 공개되어 있어. 또한 PERPLAY는 20년 이상 게임, IT 업계 경력을 가진 팀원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 많은 P2E 게임들이 있고 수익을 얻을 수 있었지만 아직까지 리그 오브 레전드와 같은 기존의 게임들의 재미를 잡을 순 없었어. 어떠한 게임을 하던지 토큰 채굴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높은 활용도를 보여줄 것 같고, 현재 가장 인기 많은 게임부터 시작해서 새로 나오는 신작 게임들까지 유저층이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프로젝트의 유저층도 매우 넓을 거라고 생각해. 모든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고 꼭 충분한 공부를 통해서 투자하길 바래. 영상 설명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서 구글폼 이벤트에 꼭 참여해.